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드디어 저의 첫 책 나는 왜 엄마가 힘들까가 예, 출간되었습니다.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작년에는 라이브를 거의 매달 했었죠. 그때 구독자분들께서 라이브로 아, 책 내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셨었을 때는 제가 아, 글쎄요, 제가 뭐 책을 내나요? 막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아, 그때 얘기했었던 책이 드디어 드디어 나왔습니다. <laughs> 인터넷 서점이나 어, 오프라인 서점에서 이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게 되었어요. 책은 총 다섯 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표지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잘못되어 있는 신념, 잘못된 감정, 잘못된 믿음, 가치관, 판단 이런 것에 갇혀있는 우리 자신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일 장의 제목은 문제를 제기하는 거죠. 어, 내가 정말 우리, 우리 내 부모가 학대하는 사람이었나? 라는 것부터, 그러니까는 나한테 문제가 있었나? 에서 오, 어쩌면 우리 부모에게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어 라고 그 생각과 문제의 방향을 전환해주는 내용이 첫 번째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장에서는요, 제가 지금 현재 유료 영상으로 공개하고 있는 나르시시스트 엄마가 어떻게 가족의 구조를 만들어내는지, 그리고 그 가족 구성원들이 어떻게 서로 대립되고 갈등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삼 장에서는 엄마가 어떻게 자녀를 조종하고 통제하는지 그 전략, 그들의 수법을 철저하게 분석을 하고 있고요. 네 번째에서는요, 이런 가정 환경에서 자란 우리가 친구를 만나고 학업을 하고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고 직업을 선택할 때 있어서 어떤 어려움을 가지게 되는지를 설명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장은요, 이기적이어도 괜찮아 라는 제목으로 졌습니다. 우리는 이렇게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고요. 그래서 우리 자신에 대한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딸이 뒤, 뒤돌아 있죠. 마지막 장이 되었을 때요. 자, 어디로 가느냐 하면 우리, 우리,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이 책을 읽으시는 분들도 이 책을 한 장 한 장 읽으면서 제가 의도했었던 그런 하나하나씩 문제를 깨닫고 해결해 나가고 마지막에는 자유롭게 내가 원하는 삶, 진짜 나로 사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기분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여-, 정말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들이 아니셨으면 이렇게 길고 고된 작업을 제가 하진 못했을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막, 아, 표지는 이게 더 좋다, 제목은 이렇게 하면 좋겠다, 이렇게 막 같이 의견도 내주시고 그래서요. 좀 외롭고 혼자 한다 이런 기분보다는 아, 그래도 되게 같이 해주시는 것 같고 굉장히 응원도 많이 됐습니다.
그래서 첫 시간, 신간이 나온 어, 이벤트가 있습니다. 하나는 뭐냐면요. 짜잔! 네. 이렇게 답답한 우리에서 <laughs> 나아가는 우리로 가는 그림을 엽서로 담았어요. 그래서 뒷면에 보시면요. 이제 우리는 본격적으로 치유와 회복의 여정을 떠나잖아요. 그런 나에게 보내는 응원의 메시지를 적을 수 있는 엽서입니다. 이 엽서는요. 처음에 책을 사시는 천 분께 이 엽서가 같이 책 사이에 끼워서 가니까요. 엽서도 받으시고 그리고 직접 나에게 응원의 메시지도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진행하고 있는 어, 두 번째 이벤트는요. 지역 도서관에 어, 제 책을 도서 신청을 해주시는 거예요. 카페에 댓글로 그 이미지를 올려주시는 분들께는요. 제가 모든 분들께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음료인 바나나 맛 우유를 제가 기프트콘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 되게 좋아하는데 저희 동네에는 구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<laughs> 한인마트 갈 때 탈지 우유로 나온 바나나 맛 우유가 있어요. 제가 그거 가끔씩 사 먹곤 합니다. 그렇게 도서 신청해주시는 분들께는요. 이렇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이 책에서 각 장마다 과제를 제시하고 있어요. 이렇게 읽으면서 아, 어, 그랬구나. 아, 나도 그래. 아, 맞아. 딱 덮고 딱 끝나면 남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제가 책에서 제시했었던 과제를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수행을 하시고 그거를 올릴 수 있는 게시판을 카페에 따로 만들겠습니다. 그래서 하나씩 해서 한번 올려보세요. 십이 스텝 프로그램을 어, 카페에 올려서 과제를 하는 걸 하고 있는데요. 어, 많은 분들이 어렵지만 그래도 한 단계씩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다른 분들이 하는 걸 보면서 나 역시도 또 힘을 내서 하기도 하고 용기도 얻고 동기부여도 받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같이 이 책을 그냥 읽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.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가 읽는 책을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. 제가 책에는 다 참고했었던 논문, 문헌이라든지 그리고 또 좋은 책들은 제가 또 설명과 함께 참고 문헌을 정리하였으니까요. 그런 부분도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그래서 많이 기다려주셔서 그리고 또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만약에 저희가 이 쇄를 찍게 된다면 그때 또 새로운 이벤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모두 너무 감사합니다.